안녕하세요. 릿지가든 정원사입니다. 큰꽃으아리 사진을 처음 찍은 건 여기 와서도 사 년 뒤였어요. 그전에도 임야에서 봤지만 가까이 가볼 엄두를 못 냈고 무슨 꽃인지 궁금해하던 정도였죠. 클레마티스 다크아이즈를 키우면서 큰꽃으아리도 키워보고 싶어졌어요. 덩굴을 발견하기는 했지만 뿌리를 캘 수 있는 위치가 아니어서 몇 가닥 잘라와서 삽목을 한 게 삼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이었어요. 두세 가닥이 뿌리를 내렸고 이듬해 봄까지 살아남은 건 하나였습니다. 재작년에는 덩굴 줄기만 올렸는데 그것도 가느다랗고 비실대서 확 뽑아버린다며 <laughs> 자극을 좀 줬죠. 한 해 겨울을 더 나고 작년 봄 드디어 꽃봉오리를 제법 틔었습니다. 이게 첫 꽃인데 얼마나 신기했는지 몰라요. 감나무 고목에 철망을 두르고 타고 올라가게 했어요. 큰꽃으아리는 클레마티스로 치면 이 그룹입니다. 이 그룹 클레마티스는 작년 가지에서도 꽃이 피고 새로 올리는 가지에서도 꽃을 피웁니다. 이월 말인데요. 깨알 만한 눈이 보이네요. 이십 일 정도 더 지났어요. 눈이 좀 더 커졌죠. 전년지에서 꽃을 피우기 때문에 삼 그룹인 다크아이즈보다 잎과 꽃눈이 일찍 달리는 편입니다. 보름 정도 더 지나자 꽃봉이 제법 굵어졌어요. 위에 달린 것이 더 실하네요. 햇빛을 더 잘 받아서 그럴까요? 맨날 들여다봅니다. 사월 십팔 일 꽃봉오리가 조금 열렸습니다. 모처럼 맑아서 사진 백만 장 찍고요. 위에서부터 피니까 아래쪽에 많이 달린 꽃봉들이 든든합니다. 십구 일도 다행히 맑았어요. 제대로 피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너무 좋아서 영상 엄청 찍었네요. 드디어 피었습니다. 그런데 날이 흐립니다. 다음 날은 비까지 왔죠. 그 다음 이틀도 흐렸고 바람까지 심했어요. 이제 감나무로는 충분치 않겠네요. 이십삼 일도 흐리고 강풍이 불었는데 정오 무렵 반짝 해가 비쳐서 후다닥 나가서 찍었습니다. 여러분 보여드리려고요.
큰꽃으아리를 파종해 봤다는 말은 잘 못 들어봤습니다. 씨방이 예뻐서 겨우내 매달아 두기만 했어요. 발아 난이도가 높은 편이라고 해요. 클레마티스 발아시키기도 쉽지 않거든요. 발아해도 꽃 보기까지 시간도 걸리고요. 저처럼 되면 좋고 아니면 그만인 사람이나 세워라 내어라 하면 됩니다만, 아마 임야에서 뿌리째 케어 키우시거나 화원에서 구입해서 키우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. 삽목으로 일단 저 정도 뿌리를 내리면 안심이긴 한데 겨울이 다가온다고 실내나 무가온 온실에서 월동시키지 말고 그냥 땅에 심는 게 더 낫지 싶어요. 낙엽이나 짚 같은 걸로 두툼하게 덮어주면 괜찮을 겁니다. 첫 해는 꽃을 안 피웠어요. 덩굴만 삼사십 센티미터 정도 올렸습니다. 이 년째인 작년 봄 열 송이 이상 피었고 올해는 세 배 정도 되겠어요. 해마다 꽃이 많이 피겠죠. 이제 묵은 가지는 정리해주고 새 가지를 잘 살리면 됩니다. 담장이나 울타리가 있으면 덩굴 태우기 편할 텐데 그게 없어서 이제 더 올라가면 폭포처럼 흘러내리지 싶어요. 다크아이즈가 그렇거든요. 큰꽃으아리도 클레마티스도 밑동을 멀칭해서 뿌리를 시원하게 해줘야 한대요. 저는 노지라 아주 가물지 않으면 물을 안 주는데 화분에서 키우면 물 관리도 신경 써야 합니다. 거름은 좀 넉넉히 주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이른 봄에 거름 한 삽 툭 얹어줍니다. 이십사 일도 정오 무렵 해가 반짝 나서 후딱 나가 찍었습니다. 모처럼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찍으니 똥손이라도 <laughs> 사진이 볼만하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